오랜만에 포카마켓에서 포카를 사봤는데요. 배송비 무료 이벤트를 추석 기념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앨범 포카 위주로 샀고 막 비싼 건 안 샀고 대부분 다 조금 저렴한 포카 위주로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게러기타 앨범 포카를 샀거든요. 영원즈. 네 종 다 샀고요. 붐붐베이스 앨범 포카를 또 이렇게 샀어요. 은석이는 제가 포토북 버전 세 개 중에서 두 버전 이미 뽑아가지고 이거 못 뽑았던 붐붐베이스 버전 샀고, 승민이, 또 승민이, 성찬이는 포토북 제가 <laughs> 아예 못 뽑았기 때문에 세 개 다 샀습니다. 포토팩은 다 사고 싶었는데 뭔가 가격이 다 좀 합리적이지 않아가지고 이렇게만 샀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좀 마구잡이로 산 건데 첫 팝업 엠디 트레카 이렇게 아마 이게 팝업 십만 원 특전이었나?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고, 이거는 싸웨록드 그랬을 거예요. 이렇게 샀고, 이것도 팝업 특전 그거였고, 이거는 팬콘 엠디 티셔츠 좀 싸게 나와 있길래 어? 뒷모습도 있어요. 이거 유니폼 포카랑 같이 넣어주고 싶어서 샀습니다. 이거는 그 쇼케이스 특전 포카 이거 샀고, 이것도 트레카 또 팝업 잘생겼다. 그리고 영원즈 유니포카. 일단 게더기타 넣어줄 건데 뭘 쓸까?
그냥 블랙으로 넣을까요? 얘네를 옆으로 어차피 더 매입을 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완전 정리하는 건 아니니까 은석이를 이렇게 해주고 넘기면 발렌타인데이 엠디고 여기서부터 붐붐 베이스인데 음, 포토팩 스미니. 근데 포토팩 포카는 아직 다 매입을 한 게 아니라서 더 추가적으로 매입을 할 것 같기 때문에 뒷면은 비워두겠습니다. 일 주년. 자리를 아직 못 찾은 포카들. 일단은 여기 컴포도 있는데 얘네도 정리를 해주는 게 좋겠지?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빵빵해졌네 조금. 앞으로 올 포카들을 위해 꽂아놨고, 생각해보니까 제가 럭키 포카도 오고 콤보 포카도 오고 하려면은 부족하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
이거는 스탬프 해가지고 이거 고를 수 있더라고요. 랜덤인 줄 알았는데 두 개 고를 수 있어서 여기 영원즈 이렇게 받아봤고, 이건 그냥 주는 부채인 것 같고요. 이게 스탬프. 저는 앨범을 필름 영원즈랑 카세트 테이프 샀고, 엠디를 오만 원 딱 맞춰가지고 트레카 필름 오만 원 포카는 앤토니, 럭드는 이렇게 맘막즈. 앤토니가 많이 나왔어. 근데 영원즈가 안 나왔어요. 영원즈 자비도 다 옛말이 되었다. 어, 참도 받았고요. 카세트 테이프랑 엠디 합쳐서 오만 원 넘으면 받는 참. 어, 키오스크에서 얘네도 뽑아왔습니다. 예뻐가지고. 얘네부터 봐볼까요?
저는 앨범 사이즈가 큰 줄 알았는데 필름은 이게 사이즈가 작더라고요. 그래서 가방에 쏙 넣어서 올 수 있었어요. 아, 저 근데 엽서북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이런 사진 거구나. 완전 작다, 사이즈가. 근데 진짜 <laughs> 너무 예쁜데? 단체도 있네. 이런 것도 있구나. 너무 예쁜데? 이 정도면 만 삼천 원 아깝지 않지. 이 똥강아지 뭐야? <laughs> 왜 뭐 잘못 먹은 표정인데? 성찬형이네. 음, 세 개는 똑같구나. 트레카를 까볼게요. 트레카가 이쁘더라고요. 어, 원빈이랑 찬영. 오늘 뭐지? <laughs> 찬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소희랑 원빈이, 빈앤톤이 나왔어요. 오늘 뭘까? 어? 드디어 떴다. 드디어 떴다. 타로랑 중복이네. 중복이군. 그래도 이쁘다. 아니, 되게 안 까지네. 오, 아니, 진짜, 진짜 쓸 수 있는 건가? 얍. 응? 앤톤이 오늘 진짜 많이 나오네. 잠만, 잠만. 어? 바로 나왔다. 오, 대박. 우와, 우와, 우와. 미니 씨디네. 필름도 있네. 랜덤, 랜덤이야? 아, 랜덤인가 보다. 은석인 줄 알았는데. 찬영이랑 소희. 어? 이것도 랜덤인가? 어? 아닌가? 은석이 나왔는데? 은석이. 은석이.
이거 타로? 뭐가 랜덤인지 알 수가 없네. 음, 아, 이렇게 펼쳐지는구나. 아, 예쁘다. 어? 아, 봐버렸다. 타로다. 필름 소희 중복 은석이 나왔다. 은석이. 아, 폴라는 랜덤이 아닌가 보다. 이건 똑같은데? 또 타로인데? 개 이뻐. 이 세상 너무 좋아. 뭐야? 어차피 다 모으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. 나 이거 진짜 예쁘다. 근데 컴포는 영원수 빼고 다 하나씩 나왔네. 오늘 뽑은 아이들, 오늘의 수확. 럭키 앨범이에요. 이거 저는 대행해주시는 분이 다 개봉해서 맞춰주시는 걸로 샀거든요. 이게 뭐가 무슨 버전인지 몰라. 맞춰서 주시는 거라. 아이고. 아. 이거 영원지 샀더니 이거 주셨네요. 맞춰주셨네. 근데 뒷면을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그건가 보다. 타워레코드 특전. 아, 여기 밑에 이렇게 뜯어줬네. 어, 되게 깔끔하게 뜯으셨다. 신기하네. 이게 통성반인가?
귀엽다. 음, 이 개인반이 가지고 싶었어. 너무 예쁘잖아. 이건 뭔 버전이지? 구경만 살짝씩 해볼게요. 음. 디비디인가? 음. 음. 아, 이게 디비디인가 보다. 이 씨디가 두 개가 들어있고. 구경을 해봅시다. 음, 안에 뭐 따로 포토 같은 거는 없고, 아, 씨디가 이렇게 붙어져 있네. 짠. 너무 몸이 다 뚫려 있는 거 아니야? 어머, 이 사진 너무 예쁘다. 이렇게. 개인반은 따로 포토북 같은 게 없고 그냥 이 커버만으로 의의를, 존재 의미를 다한 앨범이었다. 또 돌즈. 응. 응. 쉽지 않네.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괜찮나? 이 배치가 과연 최선일까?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가요? 좀 다른 배치가 더 예쁘려나? 어쨌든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